나눗셈 세 문제를 같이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 1번입니다. 수 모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지금 10모형이 3, 4개가 있으니까 10모형은 40개가 있고요. 1모형이 4개가 있어요. 그래서 합하면 전체 수모형은 44개가 있네요. 우리 이것을 두 묶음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씩 놔줄게요. 아직 남아있어요? 자, 다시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. 10모형은 다 나눠줬어요. 이제 1모형 나눠줄까요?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. 그러면 한 묶음에 몇 개의 수모형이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. 10, 20, 21, 22. 22개의 수모형이 있다고 찾을 수 있었어요. 2번입니다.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무엇인가요? 36을 3으로 나누었어요. 먼저 10의 자리 계산해보면 3, 1은 3. 뺐더니 남은 게 없네요. 자, 1의 자리 숫자는 6이 내려왔어요. 3에서 6 몇 번 들어갈 수 있을까요? 3, 2는 6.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. 3번입니다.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46을 2로 나누는 거예요. 먼저 10의 자리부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4는 2에서 몇 번 뺄 수 있을까요? 2, 2는 4 맞았습니다. 10의 자리는 빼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1의 자리 뭐가 있나 살펴볼게요. 1의 자리 6 그대로 내려오고요. 6, 2에서 몇 번 뺄 수 있을까요? 1은 2, 2, 4, 2, 3은 6. 이렇게 해서 23, 4, 6.